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일일 토요일 저녁 여섯 시 십오 분이에요. 토요일 저녁 여섯 시 십오 분. 오늘은 모세가 칠십육 세에 혼인을 하고, 또 모세가 칠십팔 세에 야호와의 소명을 받고 이집트로 들어가고, 또 여행 그 중간에, 어, 야호와의 천사가 모세를 죽이려고 할 때 피남편이라고 하는 그 십보라가 얘기하는 그 말이 있었어요. 피남편. 그래서 야살의 책의 칠십팔 장에 보면은 천사백오십 년, 천사백오십 년, 자, 천사백오십 년 야살의 책 칠십팔 장 칠 절에 어, 천사백오십 년 투트모 삼 세가 사망했을 때 천사백오십 년 야살의 책 칠십팔 장 칠 절. 자, 그때 미디안에 있던 아브람의 아들 모세가 칠십육 세 모세 지팡이를 가지고 아브람의 증손자 미디안 사람 루엘의 미디안 사람의 딸 십보라를 아내로 취하였다. 십보라하고 혼인했다는 얘기예요. 칠십육 세에. 그 다음에 십보라가 야곱의 아들, 야곱의 딸들의 길로 행했다. 그녀가 사라, 리브가, 라헬, 또 레아의 의로움에서 부족한 것이 전혀 없었다. 이 정도 야살의 책의 기록이면, 어, 야호와의 합격 점수예요. 그래서, 어, 기록을 잘 했어요. 십보라도, 어, 합격 점수예요. 자, 십보라가 팔십 세에 임신을 해서 아들을 낳았다. 그가 그의 이름을 장남 게르솜이라고 불렀으니 이는 그가 말하기를 내가 외, 외국에서 낯선 자였다 함이라. 그러나 그가 장남의 포피의 할례를 행하지 않았으니 이는 그의 장인 르우엘 백이십육 세 아브람의 증손자 후손 미디안 사람의 후손이고 르우엘의 명령에 따른 것이었다. 그러니까 장인, 장인을은 르우엘의 명령에 따라서 할례를 안 했다는 거예요. 이 큰 아들 게르솜 장남의 할례를 안 한 것으로 인해서 모세 칠십육 세 장인 르우엘에게 르우엘이 장남에게 할례를 말, 하지 말라고 말한 것으로 인해서 게르솜 장남의 할례를 안 하고 모세가 칠십팔 세 이집트 여행 당시에 천사가 모세를 죽이려 했다. 그래서 십보라가 직접, 어, 현, 현장에서 할례를 해, 하고 이렇게 해서 피남편이라고 이렇게 하는 내용이 있어요. 천사백사십, 천일사사구, 일사사구, 일사사팔, 여기 일사사팔에 일사사팔, 천사백사십팔 년 팔십이 세.
자, 십보라가 그녀가 다시 임신을 하여 어, 어, 요거, 요거는 이제 한, 한 살이니까 팔십일 세 맞아요. 팔십일 세 일사사구, 일사사팔, 일사사구, 예? 일사사팔 이렇게 보죠. 그의 표피에 할례를 행하고 그의 이름을 엘리에셀, 둘째 아들 차남의 이름을 엘리에셀이라 불렀으니 이는 모세가 말하기를 나의 선조들의 엘로힘께서 나의 도움이시라 나를 파라오의 칼로부터 구원하셨도다 함이라. 그래서 여기는 저 차남은 표피에 할례를 했어요. 여기 분명히 그녀가 다시 임신을 해서 아들을 낳고 차남 그의 표피에 할례를 행하고 그 이름을 엘리에셀이라고 불렀으니 이는 모세가 말하기를 나의 선조의 엘로힘께서 나의 도움이시라 나를 파라오의 칼로부터 구원하셨도다 함이라. 일사사팔, 천사백사십팔 년 모세가 칠십팔 세 소명을 받았는데 천사백사십팔 년 기원전 십일 절에 애굽의 통치자 왕 파라오 바티아 공주의 장남 아멘호텝의, 아멘호텝의 통치 이 년차 오십사 세 때 천사백사십팔 년. 자, 모세가 모세가 그 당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의 노동을 어, 모세가 소명을 받을 때 애굽의 통치자 왕 파라오 아멘호텝 이 세가 그 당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의 노동을 크게 증가시켰고 계속해서 이스라엘 자손들 위해 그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하였다. 아멘호텝 이 세가 애굽에서 선포하도록 지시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들에게 벽돌 재료인 볏짚을 더 이상 주지 말라고 그들, 했고 그들이 직접 가서 그들의 스스로 볏짚을 찾아 모으게 하라. 또한 그들이 각 날에 만들어야 하는 벽돌 수량을 조금 더 줄여주지 말라. 이는 그들이 그들의 일에 태만하기 때문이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것, 이 명령을 듣고 슬퍼하고 한숨을 쉬었다. 그들이 영혼의 고통으로 인해서 여호와께 부르짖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애굽인들이 그들을 압제하는 그 억압을 보셨다. 야살의 책 칠십팔 장의 십육 절. 여호와께서 그분의 백성과 그분의 유업을 사랑하시고 그들의 음성, 이스라엘 민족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다. 그분께서 그들을 애굽의 고통으로부터 빼내시고 그들에게 가나안 땅으로, 가나안 땅을 유업으로 주시기로 결심하셨다. 결국 이제 출애굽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자, 다시 한번 천오백이십육 년, 일단 여기까지, 일단 여기까지.